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바로 아마존입니다. 음, 아마존의 AI 전략 그리고 성장 전망에 대한 심층 분석인데요.
네.
시작부터 흥미로운 소식이 딱 있더라고요. JP모건이 최근에 아마존 목표 주가를 이백오십오 달러로 올렸는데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뭔가 좀 의미가 있겠죠.
아, 그렇죠. 단순한 숫자 이상이죠. 이 자료들을 통해서 아마존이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뭐랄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또 그게 회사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JP모건 평가 배경부터 해서 아, 요즘 말 많은 Anthropic 투자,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의 성장세, 또 재무 구조는 어떤지, 그리고 이 빅테크 간의 AI 전쟁터에서 아마존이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한 정보들을 좀 명확하게 엮어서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이 아마존의 큰 그림, 특히 그 치열해지는 AI 경쟁 속에서의 전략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돕는 거고요. 자, 그럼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 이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JP모건 같은 주요 투자사들이 아마존의 어떤 점을 그렇게 높게 보는 걸까요?
네, JP모건이 목표 주가를 이백사십 달러에서 이백오십오 달러로 올렸잖아요. 여기에는 뭐 실적 개선이나 환율 같은 단기적인 요인도 있긴 한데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경기 침체 우려가 좀 줄어들면서 아마존의 그 뭐랄까 구조적인 경쟁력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 여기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커지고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네. 아, 구조적인 경쟁력?
네. 다른 투자기관들 평균 목표 주가도 보니까 한 이백사십 달러대 후반 그 정도로 오르는 추세거든요. 이건 그러니까 시장이 아마존의 어떤 기본적인 체력 이걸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는 신호죠.
그렇군요. 그 구조적 경쟁력의 핵심에는 역시 AI 투자가 있을 텐데요. 특히 그 AI 스타트업, Anthropic에 대한 투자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맞아요.
누적 투자액이 팔십억 달러에 뭐 추가 투자도 검토한다고요. 이 정도면 그냥 지분 투자가 아니라 뭔가 전략적인 큰 그림이 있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팔십억 달러면 어, 정말 큰 돈이죠. 핵심 목표는 역시 그 Anthropic의 최첨단 AI 모델 있잖아요. 이걸 AWS 클라우드 생태계에 아주 깊숙이 통합시켜서 시너지를 확 내겠다 이겁니다.
아하, 시너지.
네. 이게 또 Project Rainier라고 대규모 데이터 센터 짓는 거랑도 연결되는 거고요. AI 모델 훈련시키고 돌리려면 인프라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니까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지분을 삼십삼 퍼센트 미만으로 딱 유지하는 전략이에요.
아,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이게 그 규제 당국의 반독점 관련해서 좀 예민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걸 피하면서도 핵심 기술에 대한 접근권이랑 영향력은 확실히 가져가려는 뭐랄까 굉장히 영리한 줄타기라고 봐야죠.
와, 그러니까 완전 인수는 피하면서 기술은 활용하겠다 이런 계산이군요. 근데 들어보면 구글도 Anthropic의 주요 투자자라면서요.
맞습니다. 거기도 주요 투자자죠.
그러면 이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 빅테크들 경쟁이 정말 복잡하네요. 결국 근데 이 모든 에이아이 경쟁의 심장부, 그건 에이더블유에스라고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는 뭐 실적만 봐도 어마어마하죠. 이천이십사 년 예상 매출이 천팔십억 달러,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성장. 이 속도 자체가 엄청나고요.
십구 퍼센트 성장. 네.
특히 주목할 건 에이아이 관련 매출이 이미 연간 수십억 달러 규모로 아주 빠르게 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계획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연간 천억 달러 이상을 자본 지출, 그러니까 미래 투자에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와, 연간 천억 달러요. 잠시만요. 그게 어느 정도 규모인 거죠? 상상이 잘 안 가는데요.
어, 뭐 업계 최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문학적인 돈이죠. 그리고 이 돈의 대부분이 에이더블유에스의 에이아이 인프라 강화에 쓰일 예정이에요. 자체 개발 칩, 뭐 Graviton, Trainium, Inferentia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요.
아, 자체 칩 개발도 하는군요.
네, 그리고 아마존 Bedrock이나 SageMaker 같은 서비스들, 또 목표는 생성형 에이아이 앱을 천 개 이상 만들겠다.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요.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마존 전체 영업이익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니까 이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네, 정말 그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연 천억 달러 이상 투자가니. 근데 이런 과감한 투자가 어떻게 가능한 거죠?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그게 바로 아마존의 탄탄한 재무구조 덕분이죠. 최근에 보면 자유현금 흐름이 약 이백오십억 달러 정도 나왔거든요.
이백오십억 달러. 네.
이 현금을 바탕으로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뭐 로보틱스나 위성 인터넷 프로젝트, 그 쿠이퍼 같은 차세대 동력에도 계속 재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나 광고, 리테일 같은 사업들이 자본 효율성이 꽤 높아요. 그래서 서로 균형을 잘 이루면서 뭐랄까 경기가 좀 변동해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다른 사업들도 잘 받쳐주고 있다는 거네요. 광고도 연 십구 퍼센트 성장하고 리테일도 그 지역 물류망 효율화하면서 북미 마진이 칠 퍼센트까지 좋아졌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데요.
네, 맞아요. 각 사업부가 다 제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한때는 에이아이 후발주자 이런 얘기도 좀 있었잖아요.
네, 그런 평가가 있었죠. 아마존의 현재 위치 그리고 중장기적인 전망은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음, 후발주자 이미지는 이제 거의 벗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막대한 자금 투입하고 또 Anthropic 같은 회사랑 전략적으로 손잡고 에이더블유에스 통해서 에이아이 서비스 계속 확장하면서 경쟁사들하고 격차를 아주 빠르게 줄이고 있거든요.
네네.
자체 칩 개발하는 거나 다양한 에이아이 서비스 내놓는 걸 보면 이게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기술 혁신을 하고 있다는 증거죠. 물론 뭐 단기적으로 보면 다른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더 화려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워낙 요즘 따가우니까요.
네. 하지만 아마존은 그 압도적인 자금력, 그리고 사업 다각화된 포트폴리오, 꾸준한 기술 혁신, 이런 걸 바탕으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다. 이렇게 평가받는 거죠.
결국 이 다각화 자체가 흔들림 없는 성장의 핵심 동력인 셈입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아마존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이 두 축을 중심으로 미래 성장을 위해서 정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또 탄탄한 사업 다각화가 안정성을 더해주고 있다. 그리고 시장도 이걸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런 내용들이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이 아마존이라는 이 거대 기술 기업의 어떤 방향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 산업 전체의 큰 흐름을 읽으시는데 좀 유용한 뭐랄까 나침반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아마존의 이 공격적인 에이아이 투자가 결국에는 리테일이나 광고 같은 다른 사업 부문하고 만나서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결과가 우리, 그러니까 소비자 개개인의 일상적인 경험, 쇼핑이라든지 정보 얻는 방식을 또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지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흥